캡틴, 요즘에 유튜버들이 많아졌대요. 시청자들이 적당한 컨텐츠로는 눈길도 안 준대요.
내 밥그릇은 내가 챙길게.
고맙다고 하면 되지. 자존심 세우고 있네. 구독자 얼마 된다고.
설마 이 새끼도 유튜버인가? 콘텐츠 짠다고 진땀 짜고 있구만.
저기 봐요. 초보 유튜버들이 또 들어오고 있어요. 이젠 팀으로 꾸려서 하나 봐요.
유튜버 하기 힘드네. 경쟁자들이 너무 많이 늘었어.
편집은 캡컷으로 하고 마이크는 소니 거가 좋아. 다른 거 쓰지 말고 내 말만 들어.
염병들 하고 있네.
예예예, 사장님 방금 전에 삼십만 뷰 찍었다고요. 예예, 축하드립니다. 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.
이제는 조회수 늘려주는 업체까지 생겼네. 돌겠네. 야, 이것들아, 경쟁자고 나발이고 내 영상 봤으면 구독은 눌러야 할 거 아니야. 구독 안 눌렀으면 내려.
너부터 내려. 이 새끼 잡아. 끌어내려.
노, 노력의 힘을 주소서. 노력의 신이시여, 내게 힘을 주소서. 뭐야? 너 딱 붙었어.
나가 탈퇴해.
유튜버들끼리 싸우고 있습니다. 겁나게 재미있습니다.
피똥 싸고 피땀 흘려 하고 있는데 내가 왜 나가?
잠깐 잠깐 아까 못 봤어. 나 구독 눌렀어. 우린 같은 팀이야. 개뻥이지롱.
네가 제일 악질이야. 좋아요도 눌렀어야지. 좋아요는 놔뒀다가 뭐 국 끓여 먹을 거냐. 세상에 믿을 놈 없으니까 부계정으로 구독 눌러야지.
손들어 유튜브 검열팀이다. 방금 부계정으로 네 채널 구독 눌렀지?
자식들 더럽게 깐깐하네. 일단 튀자.